요한계시록 8장 6절에서 12절입니다. 일곱째 인의 내용입니다. 일곱째 인에는 일곱 나팔이 있어요. 본문은 첫째 나팔에서 넷째 나팔까지의 내용입니다. 6절 보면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는데요. 어제 읽었던 1절 보면 2절입니다. 내가 보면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일곱 천사가 일곱 나팔을 받은 거예요. 그 나팔을 이제 부는데 재앙이 시작됩니다. 첫째 나팔 부니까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는데 땅의 3분의 1이 타고 수목의 3분의 1이 타고 각종 푸른 풀도 탑니다. 둘째 나팔 부니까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는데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돼요. 바다 생물의 3분의 1이 죽게 되고요. 셋째 나팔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져요. 그래서 그 큰 별이 떨어지면서 모든 물이 쓴 물이 되어서 먹지 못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죽는데요. 떨어진 큰 별의 이름을 쓴 쑥이라 해요. 넷째 나팔 부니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 별들의 3분의 1이 어두워지고 낮 3분의 1이 밤 3분의 1이 어두워집니다. 어두워지는 거예요. 일곱째 이내 첫째에서 넷째 나팔까지의 특징 읽으면서 여러분도 다 눈치챘을 거예요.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이 반복됩니다. 땅과 수목, 풀 3분의 1이, 바다와 바다 생물의 3분의 1이, 물의 3분의 1이, 해와 달, 별들의 3분의 1이,
나도 사왔잖아 이거.
3분의 1의 재앙이 땅에 떨어져요. 이 3분의 1의 재앙은 에스겔 5장에 나오는 3분의 1과 비슷합니다. 에스겔 5장을 찾아서 한번 읽어보세요. 에스겔 5장 2절 보면 선지자의 털, 그 몸에 털 있죠, 털. 몸에 털 3분의 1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3분의 1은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3분의 1은 바람에 흩으라 합니다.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선지자들의 특징, 그들은요, 그들의 몸으로 혹은 그들의 생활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트럭, 그 몸의 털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을 처리하는데 불사르고 칼로 치고 바람에 흩는, 네, 이게 나중에 이스라엘 당하는 재앙을 예언합니다. 에스겔 5장 12절, 그 2절 지나 12절 보면 3분의 1은 전염병으로 죽고 기근으로 멸망하고 3분의 1은 사방에서 칼에 엎드러지고 3분의 1은 사방에서 흩어져 버리고 또 그들을 따라가며 칼을 빼리라. 뒤에 스가랴 13장에도요 이 3분의 1이 나오는데 온 땅에서 3분의 2는 멸망하고 3분의 1은 거기 남는다고 합니다. 그 다음 구절에서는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3분의 1은 죽이고 3분의 1은 남겨둬서 연단하여 구원하시겠다는 내용입니다. 이 3분의 1이 의미하는 내용이 있죠. 이거는 그 부분적인 재앙입니다. 부분적인. 부분적인 재앙이지만 심판은 부분적이지 않아요. 그 하나님은 그 죄악에 대해서 전적으로 심판하시는데 3분의 1을 재앙으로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 3분의 1만 하시는 이유는 구원을 위한 마지막 기회, 경고의 나팔 소리 들려주시는 겁니다. 지구상에 일어나는 전쟁, 전염병, 자연재해 보면서 좀 마음, 두려움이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거 느껴지죠. 그러면 조심되지 않습니까? 예전에 그 뉴욕에 9.11 테러가 일어났을 때 잠시 사람들이 교회에 모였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교회에 모이는 그 사람들이 이슬람으로 많이 갔답니다. 아이러니하죠. 이슬람이 테러로 그렇게 쌍둥이 빌딩을 쳐서 많은 사람이 죽었는데 그 많은 사람이 이슬람을 믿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게 마지막 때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냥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 세상의 종교, 철학을 쫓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재앙의 순서를 보면 첫째 나팔에서 땅, 그 우박과 불로 땅과 수목의 3분의 1을 치신다고. 그 둘째 나팔에서는 바다, 바다와 바다의 생물. 그 앞에 7장 3절에서요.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바다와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죠. 바다와 나무들을 해치는 재앙 있기 전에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치신다는 건데, 고로 일곱 나팔의 때에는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이미 인을 치셨다. 말하자면 일곱 나팔의 때에, 그 일곱째 인의 때에는 휴거될 사람들을 하나님이 이미 정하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14만 4천 혹은 하나님의 종 알고 예수님과 함께 시온산에 사는 사람 혹은 이기는 자, 요한계시록에서 보고 있는 사람은 그 일곱 나팔에 있기 전에 이미 하나님이 택하셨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 것 같아요? 아직 무시무시한 심판이 일어나지는 않지만, 하지만 하나님이 지금 하나님의 인을 치시는 과정이고, 어쩌면 거의 다 마무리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셋째 나팔 보면 물 3분의 1이 쓰게 되어서 사람들이 죽게 되는데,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땅에 떨어진답니다. 큰 별이 떨어진다. 야, 이거는 이걸 뭐 알레고리하게 뭐 나라의 큰 지도자가 떨어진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기보다는 진짜 큰 별이 떨어지는 걸로 소행성이 떨어지는 그런 재앙으로 여겨집니다. 그 실제 소행성 충돌에 대한 이론이 많죠. 그렇게 큰 별이 떨어지면 지구에 큰 변화를 일으켜서 살기 힘들어지죠. 하늘의 공기도 변하고 땅의 물도 변하게 되는데 쓴 쑥이라. 말하자면 지구 환경이 많이 바뀌어서 사람들이 지금처럼 이렇게 살 수 없는 그런 환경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넷째 나팔에 하늘의 변화입니다. 해와 달, 별들의 3분의 1이 어두워지는 천체 이상현상입니다. 일식과 월식이 많아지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은 앞에 6장 12절에 그 여섯째 인의 이야기에서 해가 상복을 입은 것처럼 검어지는, 혹은 달이 핏빛이 되는 그 붉은 달이라 그러죠. 이런 일이 어느 때보다 잦아져서 일식과 월식 그리고 붉은 달의 현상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이런 그 현상들이 우연히 혹은 천체의 움직임 속에 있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그러나 이번에 일어난 지진처럼요, 생각지 못한, 예상치 못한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생각지 못한, 예상치 못한 하늘과 땅에, 바다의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이 일곱 나팔을 불기를 준비하는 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일곱인의 이야기에서 어느 좌표에 깼나 할 때에 일곱째인의 일곱 나팔 불기 전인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누구도 그 시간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그럼에도 이 스토리 라인에서 우리가 이 점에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죠. 그렇다면 지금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들을 찾으시고 찾으시면 그 이마에 인을 지신다는 겁니다. 믿음의 행위대로 인을 지실 겁니다. 부디 믿음 생활 잘하세요. 특히 이 교회만이 아니라 이 시대의 남자들은 잘 들어야 돼요. 왜냐하면 남자들 대부분은 믿음 생활을 제대로 못해요. 그 여자들의 믿음. 이 교회도 그렇죠. 그 여자들의 믿음이 앞서 남자들 섬겨서 남자들 그래도 교회도 오고 이런 가정이 많잖아요. 근데 교회 직분은 장로, 안수집사는 다 남자들이에요. 그 교회는 남자들이 해요. 그 교회 직분은 받지만 교회 종으로 섬기지 못하는, 그 직분은 받았지만 실질적으로 교회 종으로 섬기지 않는 그런 이유는, 그렇게 하는 이유는 믿음이 없어서이고요. 그 믿음이 없는 이유는 사실 하나님 받은 은혜는 알면서도 굳이 그걸 최소화하고 자기의 욕구를 최대화하는 마음이 좁아서 그렇습니다. 그 남자들 마음 좀 넓히세요. 그리고 믿음에서 사람 관계에서 의리가 있어야 되고요. 그 기분에 따라서 혹은 이해관계에 따라서 쉽게 의리를 저버리는 이게 현실 남자들입니다. 그리고 여자 여러분들, 당신의 남자를 구원하세요. 자녀도 잃지 말고요. 지금은 구원의 때입니다. 마지막 구원의 때입니다. 부디 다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심으로 하나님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번에 요한계시록을 잘 읽어내어 성경 전체에 대한 안목을 가지게 해주소서. 또 시대에 대한 통찰력도 가지게 해주소서. 그래서 다 하나님의 종들에 대해 마지막 때 구원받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